금요일 밤, 퇴근길에 지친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냄새가 있습니다. 고소한 기름 냄새와 매콤달콤한 양념의 향기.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치느님의 유혹입니다. 오늘 밤도 배달앱을 켜고 후라이드냐 양념이냐 그것이 문제로다를 외치며 고민에 빠지셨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충격적인 통계를 들어보셨나요? 전 세계 백여 개국에 진출해 있는 거대 제국, 패스트푸드의 상징인 맥도널드의 전 세계 매장 수보다 좁디 좁은 대한민국 땅덩어리에 있는 치킨집 숫자가 훨씬 더 많다는 사실 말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닭을 사랑해서일까요? 물론 우리는 일 인 일 닭의 민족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엄청난 숫자 뒤에는 단순한 식습관을 넘어선 대한민국의 슬픈 노동시장의 역사와 거시경제의 거대한 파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엉뚱한 경제학에서는 펄펄 끓는 기름솥 앞에서 튀겨지고 있는 것이 닭만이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골목 어귀마다 켜져 있는 치킨집 간판 속에 숨겨진 한국 경제의 기이한 주조와 글로벌 경제의 나비 효과를 아주 바삭바삭하게 튀겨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뜯는 닭다리 하나에 환율과 유가, 그리고 베이비부머의 눈물이 담겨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부터 그 고소하고도 씁쓸한 경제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우리는 흔히 치킨 공화국이라고 자조 섞인 농담을 하곤 합니다. 편의점보다 많은 게 치킨집이라는 말이 과장이 아닐 정도로 고개만 돌리면 치킨집이 보입니다. 경제학 교과서에서는 완전 경쟁 시장의 가장 완벽한 예시로 한국의 치킨 시장을 꼽아도 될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치킨일까요? 피자도 있고 족발도 있는데 말이죠. 여기에는 진입장벽이라는 경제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카페를 차리려면 인테리어 감각이 필요하고 고깃집을 하려면 좋은 고기를 때우는 유통망과 손질 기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치킨은 상대적으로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본사에서 염지된 닭을 보내주고 소스도 보내주고 튀김기계 버튼만 누르면 일정한 맛이 나옵니다. 특별한 요리 기술이 없는 은퇴자들에게 치킨집은 가장 만만한, 아니 가장 안전해 보이는 선택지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와 노동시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 사이에 태어난 베이비부머 세대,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칠십 년대생 엑스세대들이 직장에서 은퇴를 시작했습니다. 평생 회사만 다녔던 김 부장님, 이 과장님이 회사 문을 나서는 순간 마주하는 현실은 차갑습니다.
자녀들은 아직 대학생이거나 취업 준비 중이고 백 세 시대라는데 남은 인생은 너무 깁니다. 재취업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결국 그들이 퇴직금을 털어 선택하는 것이 자영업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접근하기 쉬운 치킨집 사장님이 되는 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즉, 한국에 치킨집이 많은 이유는 닭고기 수요가 폭발해서가 아니라 자영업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노동시장의 공급 과잉이 만들어낸 슬픈 자화상인 셈입니다. 이것은 자발적 창업이라기보다는 생계형 창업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최근 치킨집 사장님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단순히 경쟁이 치열해서가 아닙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날아온 거시경제의 충격파가 다섯 평 남짓한 주방을 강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최근 치킨값이 삼만 원 시대에 육박했다는 뉴스 보셨을 겁니다. 소비자들은 비싸다고 아우성이지만 사장님들은 남는 게 없다고 울상입니다. 도대체 중간에서 누가 돈을 다 가져가는 걸까요? 범인은 바로 글로벌 인플레이션과 기후 위기입니다. 치킨을 튀기는데 필수적인 식용유, 그중에서도 해바라기유나 올리브유의 가격이 지난 몇 년간 미친 듯이 널뛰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세계적인 해바라기유 생산국인데 전쟁이 길어지면서 공급망이 붕괴되었습니다. 스페인은 올리브유의 주산지인데 극심한 가뭄으로 올리브나무가 말라 죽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의 전쟁과 가뭄이 대한민국 서울의 어느 골목 치킨집 기름값을 폭등시키는 나비 효과를 불러온 것입니다. 여기에 닭들이 먹는 사료인 옥수수와 대두 가격도 국제 곡물 가격 상승에 연동되어 춤을 춥니다. 사료값이 오르니 양계장에서는 닭값을 올릴 수밖에 없고 튀김옷을 만드는 밀가루 가격도 환율 상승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결국 치킨 한 마리에는 우크라이나의 전쟁, 스페인의 가뭄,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한 강달러 현상이 모두 녹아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사장님들은 메뉴판 가격을 천 원 올리기도 무서운데 원재료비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오르는 기가 막힌 상황을 버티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배달앱으로 주문 버튼을 누를 때 그 뒷단에서는 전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치킨 박스 안에 꾹꾹 담겨 배달되고 있는 셈입니다. 이야기를 배달앱으로 돌려볼까요? 이제 치킨집 경제학에서 플랫폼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아파트 상가마다 치킨집이 있었고 아버지가 퇴근길에 누런 봉투에 담긴 통닭을 사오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홀장사보다 배달 장사가 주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공간의 경제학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굳이 비싼 임대료를 내고 대로변 일 층에 가게를 낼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골목 안쪽, 지하, 심지어 간판이 잘 안 보이는 곳에서도 공유주방이라는 이름으로 치킨집들이 성업 중입니다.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 임대료를 아낀 대신 사장님들은 배달 수수료와 광고비라는 새로운 월세를 내고 있습니다. 플랫폼 경제는 소비자에게는 편리함을 주었지만 자영업자들에게는 무한 경쟁의 링 위에 올라가게 만들었습니다. 내 가게가 앱 상단에 노출되려면 깃발을 꽂아야 하고 할인 쿠폰을 뿌려야 합니다. 옆집이 배달비를 무료로 하면 나도 울며 겨자 먹기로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죄수의 딜레마 게임입니다. 모두가 출혈 경쟁을 멈추면 다 같이 살 수 있는데 누구 하나가 가격을 내리거나 마케팅을 강화하면 다 같이 진흙탕 싸움으로 빨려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대한민국 치킨 시장은 지금 이 플랫폼 전쟁의 최전선이자 가장 치열한 격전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치킨은 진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국인 특유의 적응력과 혁신을 봅니다. 이제는 로봇이 튀기는 치킨이 등장했습니다. 인건비가 오르고 구인난이 심해지자 팔 하나 달린 로봇이 정확한 온도와 시간으로 닭을 튀겨냅니다. 기름 냄새 맡으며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했던 고된 노동을 기술이 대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은 푸드테크라는 거창한 용어를 쓰지 않더라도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 속에서 피어난 혁신입니다.
비용을 줄이기 위해 로봇을 도입하고 키오스크로 주문을 받고 서빙 로봇이 물을 가져다 줍니다. 동네 치킨집이 사 차 산업혁명의 실험실이 되고 있는 놀라운 광경입니다. 그리고 더 희망적인 것은 이 좁은 내수시장에서 박터지게 싸우던 치킨이 이제는 K-푸드의 선봉장이 되어 세계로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뉴욕 맨하튼 한복판에서, 파리 샹젤리제 거리에서 외국인들이 양념치킨을 뜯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웁니다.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인기를 끌면서 화면 속 주인공들이 먹던 그 바삭한 치킨과 맥주, 즉 치맥 문화가 하나의 힙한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맥도날드와 케이에프씨를 부러워하며 받아들였지만 이제는 한국식 튀김 기술과 소스 노하우가 역으로 전 세계인의 입맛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이 포화 상태에 이르자 기업들과 프랜차이즈들은 해외로 눈을 돌려 새로운 블루오션을 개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게 아니라 한국의 문화를 파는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외국인들이 한국 치킨에 열광하는 이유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그들은 한국 치킨의 다양성에 놀랍니다. 후라이드와 양념을 넘어 간장, 마늘, 파닭, 치즈가루가 뿌려진 치킨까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닭을 이렇게 다양하게 변주해서 요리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 다양성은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그 치열한 경쟁에서 왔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옆집과는 다른 맛, 새로운 메뉴를 끊임없이 개발해야 했던 사장님들의 피와 땀이 축적되어 세계 어디에도 없는 K치킨만의 경쟁력이 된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그 지독한 레드오션이 가장 강력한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낸 인큐베이터가 되었습니다. 최근 한국 경제 상황을 보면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고현상으로 인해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외식비를 줄이고 런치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점심값 부담을 느낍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건 불황일수록 치킨 매출은 오히려 견고하다는 사실입니다. 소고기나 회를 먹기에는 지갑이 얇고 그렇다고 집에서 라면만 먹기에는 아쉬울 때 치킨은 여전히 우리에게 허락된 가장 합리적인 사치이자 소확행이기 때문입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삼만 원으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만찬. 이것이 치킨이 가진 불황에 강한 경제적 특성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잠시 부탁드립니다. 오늘 들려드린 바삭하고 매콤한 치킨 경제학이 여러분의 입맛에 맞으셨다면, 그리고 우리 동네 사장님들의 숨은 노력과 거시경제의 연결고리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맛있는 경제 이야기를 요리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결론을 맺어볼까 합니다. 대한민국 치킨집이 전 세계 맥도날드보다 많은 이유. 그것은 단순히 닭을 좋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가장의 무게를 견뎌야 했던 아버지들의 절박함, 글로벌 공급망 위기 속에서도 가격을 맞추려는 사장님들의 고군분투, 그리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피어난 혁신과 세계화의 노력이 모두 버무려진 결과였습니다. 골목 어귀의 작은 치킨집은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한국 경제의 최전선이자 세계 경제와 맞물려 돌아가는 거대한 톱니바퀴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주문한 그 치킨 한 마리에는 생각보다 많은 이야기와 땀방울이 담겨 있습니다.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한 치킨처럼 우리 경제도 겉으로 보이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그 안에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뜨거운 열정과 희망이 육즙처럼 가득 차 있다고 믿습니다. 로봇이 튀기든 사람이 튀기든 결국 그 맛을 완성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고 싶은 마음일 테니까요. 오늘 하루도 치열하게 살아는 여러분, 오늘 밤은 시원한 맥주 한 잔에 바삭한 치킨 한 조각으로 나 자신을 위로해주는 건 어떨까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라는 말은 거짓말이겠지만 맛있게 먹으면 내일 또 힘낼 수 있다는 말은 경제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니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엉뚱하고 맛깔난 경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